외부의 적이 아닌 내면의 전쟁이 외부 갈등으로 터져 나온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어, 첫째, 인간의 모든 전쟁, 영육, 영적인 전쟁은 어디 안에서 있다? 밖에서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내 안에서 있는 이 영적 전쟁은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서 일어나는, 내 한계 안에서 일어나는 전쟁이기 때문에 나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세 번째, 이 전쟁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할 때, 그래서 믿음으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런 야고보는 어, 그 말씀과 더불어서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저는 그런 의미에서 싸움이라는 것, 이것은 싸움의 대상, 우리의 전쟁의 대상은 누구냐, 우리의 옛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 정욕은 단순히 성적 욕망이 아니라 쾌락과 욕망, 자기 중심적인 만족을 말을 하고 있다. 그래서 갈등의 근본 원인은 바깥이 아니라 내 안에서 내가 만족하려고, 내가 납득하려고, 내가 인정하려고 자기 주장을 얻고자 하는 욕망 때문에 시작이 되온다. 특히 야고보는 <clears throat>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또 어떤 어려움이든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기도보다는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 잘못된 마음에서부터 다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영적 전쟁을 감당해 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옛사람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제대로 알고 살아갑시다. 자, 아, <clears throat> 세 가지 부류가 있겠죠. 이 한 주간 우리가 어, 장로 삼 인 선거를 위해서 예결산 공동의회를 앞두고 기도합시다 그랬는데, 어, 첫 번째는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번에는 내가 장로가 돼야 됩니다. 뭐 많지는 않지만 그런 분이 계실 겁니다. 두 번째는 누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세 번째는 나는 아니니까 나는 상관하지 마세요. 뭐 이런 부류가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나만의 일, 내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가 세워지고 무너지는 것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누가 지도자로 세워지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영적 전쟁에 나 자신과의 싸움, 내 몸 밖의 싸움이 아닌 내 몸 안에서 싸워나가는 그 전쟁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우리 교회를 승리로 이끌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한 사람이 깨어서 기도하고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에 붙잡혀서 간구할 때 교회가 바로 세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clears throat> 싸움의 대상을 분명히 아십시오. 옛사람. 옛사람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자, 자기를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성향. 이 옛사람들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자기가 결정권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왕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의 중심은 누가 되어야 됩니까? 자기 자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제 일대일 제자 양육하면서 중심 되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중심 되신 그리스도라는 것은 내 심령 안에 내가 앉아있는 왕 위의 보좌에 누가 앉아 계시는 거예요? 예수가 앉아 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앉는 거에 별로 반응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옛사람의 특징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려고 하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결정, 선택을 할 때는 하나님이 아닌 누구예요? 내가 나오는 것이죠. 공로를 인정받는 것, 명예를 추구하는 것, 분노하는 것, 탐욕하는 것, 다른 사람을 시기하는 것, 더 나아가 음란과 게으름까지. 이게 옛사람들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이 싸움이 자꾸 계속되어지는가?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하는데 왜 옛사람이 나의 마음속에서 아직도 나를 계속해서 힘들게 합니까? 그런데 옛사람은 죽었지만 그 영향력은 남아있게 된다. 사실은 저 길가에 나아가서 나뭇가지를 꺾어오면 그 나뭇가지는 살아있습니까? 죽어있습니까? 죽어있죠. 그러나 나뭇가지가 꺾는 순간에 샛노랗게 완전히 바짝 마르는 게 아니에요. 마르기까지 과정이 필요해요. 어쩔 때는 일주일도 어쩔 때는 한 달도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예수를 영접하는 것은 마귀로부터 가지가 잘려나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 안에서의 성도 간의 생활은 어떤 것입니까? 말라가는 과정이에요. 어떤 사람은 말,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다 바울과 같이 모든 것을 딱 영적으로 끊어버리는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천천히 서서히 말라 들어가는 사람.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나뭇가지를 꺾어다 갖다 놓으면 더 새파래지는 것 같아요. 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옛사람은 죽였지만 그 영향력은 남아서 습관과 생각과 감정과 기억 속에서 계속 살아서 움직이고 있다. 그러기에 토마스 아켐퍼스라고 하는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자신 안에서 정복되지 않은 부분 때문에 끊임없이 흔들린다. 옛사람과의 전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옛사람과의 전쟁의 결과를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가야지만 된다. 가장 중요한 건 죽었냐 살았냐의 문제. 누가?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살아야지 되는 것이죠. 내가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접하면서 정복하지 못하면 끝까지 자기 자신의 혈기와 생각과 판단, 모든 일에 영향력을 끼치는 게 옛사람과의 전쟁. 그래서 옛사람과의 전쟁은 계속 평생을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내적 갈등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유혹이 바깥에서 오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 싸움은 육체와의 싸움, 자기 자신의 육체와의 싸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래서 바울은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 육체는 단순히 물리적인 몸이 아니라 충동이고 즉각적인 만족을 찾는 마음, 생각 없이 반응하는 감정, 편안함을 추구하는 본능, 모든 것들이 육적인 생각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영적 전쟁을 어떻게 해 나가야 할까? <clears throat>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을 한번 펴봅시다. <clears throat> 자, 로마서 칠 장, 그보다 야고보서보다 앞에 있어요. 앞쪽 부분 사도행전 바로 다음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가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보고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주여, 내 마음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주님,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게 뭘까요? 그게 회개예요. <clears throat> 영적 전쟁의 마귀가 우리의 심령 안에서 완전히 케이오 되는 게 뭘까? 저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무조건 항복하는 회개의 역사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죄인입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옛사람을 물리쳐 주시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고, 사실은 나 자신 안에서 내 한 사람이 변화되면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의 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간단하게 천구백칠 년 일월 달입니다. 아, 천구백칠 년 일월 달. 지금부터 몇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예, 한 백 년 전 됐죠. 백십 년 전 됐나요?
평양에서 어, 장대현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정월 초 이튿날 일월 이일부터 신년 부흥회가 시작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는 부흥회를 며칠을 했느냐, 며칠을 했는지 다 알 수는 없는데 이 사건이 이루어진 것은 십삼 일째, 두 주가 지나면서, 그래서 일월 십사일을 맞이하며 절정에 이르르고 있었다라고 해요. 신년 부흥회에 참석하기 위해 지금부터 백 년 전에 평양 장대현 교회에 약 천오백 명이 넘는 성도들이 황해도와 평안도 각지에서 음식을 싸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먼 길을 달려왔다고 합니다. 성도들은 원산에서 시작된 부흥의 불길이 평양에도 타오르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모여들었습니다. 저녁 부흥 성회에서 헌트라고 하는 선교사가 설교를 합니다. 성도들은 통성기도를 하며 회개의 시간을 가졌는데 아무리 아무리 기도를 해도요, 이런 게 있죠. 폭발되지 않는 기도. 여러분, 영적으로 내 마음에 그 모든 옛자아가 무너지는 그런 폭발되는 기도가 있죠. 내가 완전히 내려앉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체험이 있는 그런 폭발적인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 한 사람의 성도가 일어서게 됩니다. 누구냐면 당시 평양에서 활동하던 길선주 장로님이. 이 장로님이 조심스럽게 헌트 선교사가 설교를 한 강대상으로 조심조심 올라가더니 이분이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거예요. 사실 이 길선주 장로님은 평신도 출신으로서 평양에서 믿음 좋기로 유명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깨달은 바가 있어서 마음에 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아간과 같은 자. 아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그 잘못된 제물을 다 바치라고 했는데 바치지 못하고 빼돌린 사람이 아간이죠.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길선주 장로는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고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성회에 축복을 내리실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나는 천구백칠 년에 평양대 부흥의 열삼 일째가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미지근한 것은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한 실수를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일 년 전 죽은 친구의 유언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그 친구가 죽으면서 자기 아내에게 갖다 주라고 했던 돈을 자기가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의 눈가에서는 눈물이 맺히고 흐르고 쥐색 두루마기를 입었던 그는 죄를 고백하는 순간 복받쳐 오르는 울음을 참지 못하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얼굴은 뜨거운 불에 데인 듯 붉게 달아올랐고 예배당 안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아니, 저렇듯 믿음이 좋은 천사 같은 길선주 장로가 하나님 앞에서 아간과 같은 죄를 지었다는 게 말이 될까? 성도들은 숨소리조차 죽인 채 길 장로의 다음 말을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함 속에서 그 길장로는 흐느끼면서 일 년 전 세상을 떠난 친구로부터 계산을 잘못하는 아내를 위해 재산을 정리해달라는 부탁을 받았고, 그 재산을 정리하는 과정 가운데 당시에 천구백칠 년도에 백 달러면 지금 한 백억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적지 않은 돈을 횡령했다는 죄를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끔찍한 죄죠. 하나님 앞에서 있을 수 없는 죄입니다. 길선주 장로는 겉으로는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그는 그 속에 너무너무나 어마어마한 죄를 담고 있었던 거예요. 어, 길선주 장로가 이 죄를 자백하자 무겁게 예배당을 짓누르던 어둠의 권세가 순식간에 걷히고 거룩한 성령께서 빛처럼 환하게 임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날 저녁 집회가 끝난 후 육백여 명의 사람들이 새벽 두 시까지 남아 자신의 죄를 공개적으로 고백하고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고, 이 작은 회개의 불씨가 한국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부흥으로 기록된 천구백칠 년 평양대 부흥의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 어, 한 사람이 진정한 용기, 그 진정한 용기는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잘못된 죄악의 역사, 그 죄악의 역사를 회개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땅에 임하는 강력한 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나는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었다. 외부와 싸우기 전에 먼저 내가 나와 싸워야 한다 라는 말을 했어요. 내가 나와 싸우는 게 뭘까요? 네, 가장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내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라고 그랬어요? 회개라고 그랬어요. 거기에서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어쩌면 우리는 나 자신의 흉악한 모습을 잊어버리려고 애쓰는지 몰라요. 나는 안 그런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악한 영의 역사가 정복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 안에서 힘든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누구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사실은 그 일을 겪어가고 있는 나의 부족한 감정 때문에 힘든 것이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내면을 내려놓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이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는 우리 교회가 새로워지는 과정 가운데 일꾼들을 새롭게 뽑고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율법에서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나 자신을 바라보는 운동이 시작이 될 때, 그때 우리 교회가 진정으로 새로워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바라보십시오. 너 때문이야 라는 말을 하기 전에 나 때문이야. 너의 이러한 이러한 죄악이, 여러분 저도요 어, 아랫사람들을 얘기하고 그 사람들에게 저 잘못된 얘기를 할 때 보면요 너무 디테일해요. 어쩜 그렇게 깜찍하게도 잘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놀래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디테일할까. 근데 왜 놀래냐면 내 허물에 대해서는 전혀 얼마나 두리뭉실하게 지나가는지 몰라요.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런데 남의 허물을 찾을 때는 얼마나 예리한지 현미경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다니까요. 잘난 체를 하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고상하게, 저는요 목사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지적질 안 하는 것처럼 지적하는 훌륭한 기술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저의 부족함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잘못된 육신의 옛 자아와 싸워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넘어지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그때부터 진정한 은혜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부흥은 또 성령의 축복은 내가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일 뿐입니다. 우리는 엎드려 회개하며 나와의 싸움에서 오직 주님께 맡기고 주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 때 진정한 은혜가 시작이 되죠. 어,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역사가 우리 행신임마누엘교회 새로운 은혜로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